선교 140년 한국 기독교가 위기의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내란 사태와 탄핵 국면 가운데 한국교회의 부끄러운 민낯이 드러나면서 지난 140년 우리 사회의 성장과 발전에 기여해온 기독교의 역사는 사회적 불신과 비판에 가려졌습니다. 교계 안팎의 비판에 직면한 한국 기독교, 어떤 돌파구를 마련해야 할까? 각 교단과 한국교계를 이끌어갈 새로운 총회장들에게 그 방안을 물었습니다. 오늘은 김동기 예장 백석총회장에게 한국교회의 나아갈 방향을 들어봅니다.
총회장님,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김동기 총회장님, 예장 백석총회 제48회기를 이끌어갈 총회장으로 선임되셨는데요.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부족한 사람이 우리 백석총회 48회기 총회장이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저와 내 집이 무엇이건데 주께서 저를 기억하시고 또 세워주셨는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감사하고 감격할 뿐입니다. 그리고 총대 모든 분들께서 또 저를 세워주신 것에 대해서 고마움과 감사함을 드립니다.
총회장님, 이제 이 48회기 동안 가장 중점적으로 좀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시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여러 가지 사역이 있는데 제일로 중점적으로 하고 싶었던 일은 백석 백인 1만 5천 부흥 운동입니다. 이것은 어떤 사역인 것인가 하면 모든 교단들 교회도 마찬가지지만 저희 교단에도 미자립 교회가 많습니다. 지하교회, 지상에 있지만 삼각교회들이 많이 있는데 100명 전도를 하자. 백석 하면 백인 운동! 백석 하면 1만 5천 부흥운동. 1만 5천은 이제 우리 교단이 1만 개 교회가 됐습니다.
네.
비전을 걸기를 앞으로 1만 5천 교회로 약진하고 발전하고 또 나아가도록 비전을 건 것입니다.
그 백석총회가 출발한 지 50년이 지금 안 됐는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1만 교회를 돌파하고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교단으로 성장했단 말이죠.
네. 네.
이 비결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비결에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우리 교단의 설립자이신 장종현 목사님께서 사랑과 일치, 섬김과 배려, 존중 이런 슬로건, 그리고 한때 우리 교단이 타교단과 연합을 할 때 우리 교단의 휘기도 넘겨주고 또 이름까지도 양보해가면서 이렇게 교단 연합을 했어요. 그때 저희들은 좀 약간 좀 마음속, 겉으로는 표현 못했지만 마음속으로는 뭐 그렇게까지 해가면서 교단 연합 일치운동을 해야 되나 이런 의구심도 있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내 것을 주고 내 것을 희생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기본 정신이고 십자가의 사랑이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일치운동과 우리 설립자님의 저는 사랑의 리더십이라 생각합니다. 연금재단에 대해서는 저희 교단도 오래전부터 시행은 했지만 이런저런 일 때문에 진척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45회기 때 그때 총회장님이 우리 설립자님이셨는데 연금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시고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총대가 다 박수치고 그렇게 하기로 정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우리 설립자님께서 노후가 준비가 안 된 은퇴 목사님들이 폐지를 줍고 고생하고 사는 것을 마음 아파하시면서 그들을 도와야 된다. 또 미자립 교회, 어려운 교회들을 도와야 된다. 이렇게 시작해서 연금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 가운데 참 예산이 적고 힘든 그런 목사님들은 우리가 국민연금을 지원을 해서 50%를 최저금액의 50%를 지원금을 주고, 그리고 전국 노회 1차, 2차 모집을 해서 여러 개 교회를 지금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잘된 일은 우리 교단이 최초로 금융감독위원회 질의를 하고, 그래서 목회자 퇴직연금을 승인을 받았습니다. 야, 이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노동부에게도 승인을 나서 이제 퇴직연금을 들도록 다 됐습니다. 퇴직연금은 정부가 원금 보장을 해주는 제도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들어야 되고, 그동안 방법이 없었는데 이제 우리 교단 최초로 시행이 되고 진행하게 된 것입니다.
금방 말씀하신 것처럼 백석총회가 연금 제도도 도입을 했고 선거인단 제도도 도입을 해서 교계에 새로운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는데요. 올해로 선거인단 제도 시행한 지 2년이 됐잖아요. 특히 올해는 이제 사무총장 선거를 하면서 직접적으로 이제 여러 그 후보가 출마한 가운데 선거를 해봤는데 2년 해보시니까 좀 어떤 느낌이 드세요?
뭐 탁월하다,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모든 방송사와 모든 기자분들도 다 알고 있는 얘기지만 한국교회에 병폐가 있고 한국교회에 아픔이 있다면 이제 금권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사회에도 요즘은 정화가 많이 됐는데 이 문제는 뭐 사회적인 이슈 문제로도 어려움과 아픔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선거인 제도를 도입함으로 금권 선거가 이제 완전히 없어졌다, 이제 금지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선거 운동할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날 간접 선거하는 그날에 전국 노회장님들 중에서 140명 된 노회장님 중에서 투표를 해서 20명, 그리고 현 이 국장위원장 중에서 투표해서 10명, 그리고 역대 임원들 중에서 현장에 와서 투표해서 10명, 그리고 <laughs> 증경 총회장님들 중에서 오신 분들 중에서 투표해서 10명, 그래서 50명이 투표를 하게 되기 때문에 아주 그 짧은 시간에 하기 때문에 아주 바람직하고 청결한, 아주 청빙하다고 할까? 뭐 그런 투표 제도이기 때문에 탁월하다고 생각하고, 시간 지나고 세월 지나가면서 한국교회 모든 교단들이 우리 선거 제도를 도입하게 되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 백석총회가 기도 성령 운동으로 또 유명하잖아요. 매월 기도회를 개최하고 있고, 이 기도 성령 운동을 하는 교단으로서 지금 한국교회에 기도 성령 운동이 필요한 이유가 있다면 좀 어떤 게 있다고 보시나요?
이제 우리 백석교단에는 개혁주의 생명신학 7대 실천운동이 있습니다. 7대 실천운동 중에 하나가 기도 성령 운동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도 기도가 없으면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셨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말씀하신 말씀처럼 교회도 마찬가지고 총회도 업무만 보고 휘만하는 그런 총회가 아니라 항시 이렇게 기도 소리가 들리고 찬송 소리가 들리면 하나님이 총회와 사역에 복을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매달 1회 목요일 날 기도회를 모여서 뜨겁게 찬송하고 기도하고 또 재능 기부를 하면서 이렇게 기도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 한국교회가 꽤 오래전부터 신뢰도가 낮아지고 한국교회에 대한 불신이 심해지고 있는데 한국교회를 이끄는 지도자로서 이런 현상을 좀 목사님, 총회장님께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요. 그중에 시대의 흐름이라 <laughs> 생각하는 것도 있고 사조의 변화, 그 시대의 문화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요즘은 세상이 교회를 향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고민들을 하고 걱정을 많이 하는 세대라 생각합니다. 이때 저는 교회가 거룩성을 회복해야 됐다. 그리고 윤리와 도덕적이기보다는 여호와의 성결, 제사장이라는 말이 여호와의 성결이라는 뜻도 있으니 이 시대의 거룩을 회복하면 예수님의 신부 같은 교회들이 세워지는 것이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백석총회는 한국교회 연합사업에도 적극적으로 뛰어들고 있는데 총회장님께서 보시기에 지금 한국교회 연합사업에서 가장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연합사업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함께하는 마음이다 생각합니다. 함께, 너와 내가 함께, 너는 나다, 나는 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모든 교단이 교단의 색깔이 다 입혀져 있고 교단의 그 사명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귀하게 여기는 것은 똑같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너희와 하나가 된 것처럼 너희도 세상에서 하나가 되라고 하신 요한복음 17장에 예수님의 전체 기도를 살펴보면 하나입니다. 하나. 하나됨의 원리가 우리 한국교회, 우리 한국사회에 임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그 백석총회가 이제 설립 50주년을 2년 정도 앞두고 있는데 이제 희년이잖아요.
그렇죠.
50주년을 맞이하면서 좀 백석총회가 앞으로 좀 어떻게 가야 할 방향성을 좀 제시해 주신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교단에는 그 개혁주의 생명신학이 있습니다. 개혁주의 생명신학으로 민족과 세계를 살리다, 이런 슬로건이 있는데, 신학은 학문이 아니다. 우리 설립자님이 늘 주창하시는 말씀처럼 신학은 성경을 해석하고 성경을 뒷받침하는 그 일을 사역을 감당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또 구원의 복음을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게 되어지면 앞으로 끊임없는 부흥과 그리고 시대적인 사명을 감당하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 신학은 학문이 아니다. 제가 이렇게 논하고 그럴 건 아니지만 이제 성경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이고 성경을 기록한 이유가 모든 사람들을 제자로 삼아 세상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니까 그 관점에서 신학이 필요하고 그 관점에서 모든 기구가 준비되고 서포트 해준다고 하면 최고의 신학이고 최고의 생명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지 않을까. 그것이 곧 재생산의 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억에 남는 여정이 있으면 현장에서 제가 어느 날 주일 저녁에 열심히 설교를 하고 이렇게 보니까 교인들을 축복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때 뭐 교인들이 뭐 17명서부터 한 25명 그렇게 예배를 드릴 텐데 강대상에 내려가서 이제 교인들을 안수를 쭉 하고 내려갔어요. 근데 내려갔는데 냄새가 악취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앞에 봤더니 걸인이 머리가 더벅머리에다가 얼굴이 시커멓고 손톱이 이렇게 길고 그리고 손이 너무 이렇게 지저분하신 분이었어요. 걸인이었어요. 제가 태어나서 이런 냄새를 처음 맡아봤어요. 가까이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야, 어렵다. 손을 머리에 얹고 고개를 이렇게 돌리고 기대해 준 적이 있어요. 이렇게 냄새가 너무 고약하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진정 축복을 했어요. 그게 부흥의 시작이었어요. 이게 뭐 목회가 된다 안 된다 이걸 떠나서 그냥 오늘도 어떤 분이든지 한 영혼을 정말 예수님이 나에게 보내준 영혼처럼 그를 사랑하고 축복하면 지금도 구원받을 백성들이 있으니 하나님이 백성들을 변화시키고 모아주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지금도 교회 부흥은 됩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요, 한국교회 교인들에게 한 말씀 좀 해주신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한국교회는 하나님 앞에 큰 사랑을 받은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선교 140주년이 되어지면서 지나간 140년 이렇게 초인류 국가가 되고 경제적 대국이 되고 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위상이 이렇게 높아졌는데 이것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우리가 누리기만을 하는 세대가 아니라 베풀고 나누고 선교에 동참하고 그리고 이 시대의 사회와 이웃과 함께하는 그러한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주면 하나의 밀알이 되고 하나의 빛이 되고 소금이 돼서 녹아들어가고 세상을 밝히면 다시 나는 한국교회가 부흥하고 새로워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도전하고 또 이 세대를 책임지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일꾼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총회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아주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